의사들도 추천하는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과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아침 식사가 뇌와 건강에 미치는 영향. 아침 식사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가 있을 만큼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아침을 먹는 게 중요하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침은 황제처럼 먹어라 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냥 나온 말은 아니라는 거죠. 간단한 아침 식사 뇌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포도당이 체내에 머무는 시간은 7에서 8시간입니다. 하루 중에서 업무 능률이 제일 높은 시간이 9시에서 12시 사이로 가장 높은 이유가 아침 식사를 했을 경우에 행복 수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가장 집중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녁을 먹고 난 후 아침을 먹을 때까지 10시간에서 12시간이 소요되어 혈당이 떨어진 상태로 이 혈당을 보충하기 위한 아침을 먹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포도당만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곳이 골수로서 골수는 혈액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데 혈액을 잘 만들어 혈액순환이 잘 되면 우리 몸의 영양분과 산소도 충분하게 공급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복 시간이 길어지기 전에 충분히 포도당을 보충하기 위해서는 아침 식사를 꼭 해야 된다고 합니다. 소화기계가 움직여야 뇌가 움직입니다. 음식물이 체내에 들어가서 소화기계가 자극이 되면 우리 뇌에서 정신을 차리게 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무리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하고 머리를 감고 샤워를 해도 계속 피곤해서 눈이 감겨 있는데 밥을 먹고 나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아침에 식사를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오전에 활동 지수가 훨씬 더 높게 나왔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만 보면 아침 식사를 정말로 꼭 해야 되고 의학적, 과학적으로 다 이유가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는 빈속입니다. 위가 안 좋은 사람은 위점막이 쓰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무엇을 먹을까? 아침 공복에 먹는 음식은 이미 많이 나온 얘기지만 위 건강을 위한 경각심 차원에서 다시 한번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편안하게 해주며 영양관리에도 도움이 되지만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건강한 식품이지만 유독 공복에 먹으면 속을 메스껍게 하거나 불편한 느낌을 주는데요. 오늘은 아침 공복에 먹으면 속이 편안하게 만들어주며 도움을 주는 음식과 공복에 먹으면 불편해지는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일찍 일어나서 가급적이면 일찍 식사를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침 식사는 가볍게 하시면 되는데 중점은 포도당 섭취에 중점을 두시고 드셔야 되기 때문에 탄수화물 위주의 간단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아침부터 고기를 드신다거나 지방질이 많은 느끼한 음식을 드시게 되면 오히려 위가 약하신 분 같은 경우라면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볍게 드셔도 되고요. 어떤 것들을 적극 추천해 드린다면 아침에는 과일을 드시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소화하는 것도 크게 불편함이 없고 적절하게 수분도 공급되고 비타민도 공급될 뿐만 아니라 당분이 적절하게 공급되니 아침 식사로는 아주 우수한 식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과일을 추천해드립니다. 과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미네랄, 비타민이 들어있어 당이 있더라도 아침 공복에 혈당을 급격하게 높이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천연 과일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의외로 주스나 과즙 형태가 혈당을 급격하게 높이는 경우가 많아 과일로 먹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당을 섭취하게 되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 계란과 감자입니다. 달걀은 소화가 잘 되는 반숙으로 먹고 삶은 감자는 토스트와 함께 번갈아 섭취한다고 합니다. 감자와 달걀은 아침 빈속에도 부담이 없는 식단으로 감자가 아침에 쓰린 속을 달래줄 뿐만 아니라 위궤양이나 위염증을 완화해주며 달걀의 풍부한 레시틴 성분이 기억의 저장과 회생에 필요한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두뇌 활동을 돕기 때문에 아침에 뇌를 깨우는 식사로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두 번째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섬유질이 풍부해 쉽게 포만감을 줄 뿐만 아니라 당뇨 완화에 도움이 되는 코발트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침의 음식으로 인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또한 단호박의 펙틴 성분이 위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하며 위벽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세 번째는 두부입니다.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리는 두부는 단백질을 비롯한 여러 영양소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위점막이 민감한 아침 공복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아침이 되면 우리 몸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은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의 영양소를 에너지로 전환하고 온몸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근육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단백질이 근육의 재료로 쓰이게 되는데 두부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아주 풍부해서 아침에 근육을 만드는 음식으로 안성맞춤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두부에 함유된 이소플라본 성분이 칼슘의 흡수를 촉진해 나이가 들수록 발생하기 쉬운 골다공증을 예방해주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네 번째는 오이와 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나 얼굴이 자주 부어서 고생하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부종은 몸 안의 노폐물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못할 때 발생하는데 이때 수분이 가득한 오이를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오이를 얇게 썰어 물에 담근 오이수를 마시면 수용성 채소인 오이의 영양소가 물에 녹아나와 흡수율이 더 높아져 부종 해소에 좋다고 합니다. 미국 안면구협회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오이에 함유된 성분이 전립선 암 발병과 진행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평소 혈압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오이의 칼륨 성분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개선에도 도움이 되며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아침 배변 활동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을 갈아 생즙으로 마시면 하루를 활력 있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비타민, 섬유질, 카로틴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데 영양 불균형을 잡아주고 암 예방에도 좋습니다. 당근 속 칼륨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고 미네랄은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섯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땅콩, 호두 등 견과류에는 혈액과 혈관에 좋은 불포화지방산이 많습니다. 혈액 속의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줄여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견과류의 비타민 E는 모발을 튼튼하게 하고 탈모 예방을 돕습니다. 견과류 역시 아침 공복에 먹어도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다만 매일 많은 양을 섭취하면 체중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양배추, 브로콜리. 양배추와 브로콜리는 위에 좋은 음식으로 위점막이 헐러서 상처가 난 위궤양에도 좋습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성분은 위점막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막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도와줍니다. 특히 양배추는 이미 상처가 난 위궤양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아침 사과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아침에 사과와 양배추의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첫 번째, 지금부터는 아침 공복에 먹으면 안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현대인은 아침 시간대에 제대로 끼니를 챙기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기상하고 나서 빈속에 먹게 되면 그날 컨디션에도 큰 영향을 주고 이런 습관이 장기간 이어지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위장에 부담을 주어 각종 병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몸에 좋다고 알려진 것들 중에서도 공복 때 먹게 되면 위산을 과다하게 분비하게 만들어 오히려 위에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조그마한 자극에도 안 좋아지게 만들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는 커피입니다. 하루 2잔 정도의 커피는 건강에 이롭다고 하지만 아침 빈속에 마시는 커피는 오히려 독이 된다고 하는데요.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소화를 돕는 위산을 과다 분비시켜 위벽을 자극하면서 만성 소화 불량을 일으키고 위염이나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던 분이라면 증상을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특히 커피의 카페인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과다 분비시켜 가슴 두근거림이나 두통의 증상을 유발하고 체내 신진대사나 혈압 당뇨를 조절하는 기능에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따라서 커피를 드시고자 한다면 기상 후 1시간에서 2시간이 지난 후에 마시는 것이 좋으며 빈속에 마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시리얼입니다. 아침 식사로 우유에 시리얼을 말아서 뚝딱 해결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시리얼 제품 대부분에는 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이 무려 30%가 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그래놀라나 뮤즐리처럼 시리얼에 견과류나 통곡물 말린 과일들을 첨가해서 일반 시리얼들과 다르게 건강하다고 주장하지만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상품 뒤에 적힌 성분표를 보면 당류 함량이 시리얼만큼 높은 제품이 대부분이며 통곡물이나 견과류는 건강에 좋은 음식이 맞지만 거기에 시럽이나 설탕이 코팅되어 있다면 건강에 이롭다고 말하기엔 다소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이와 비슷한 제품으로 요즘엔 간편하게 시리얼바와 에너지바도 많이 드시는데요. 이 또한 대다수는 다량의 옥수수, 시럽, 설탕과 포화지방, 화학 성분이 첨가되어 있어 건강을 생각해 먹었다가 오히려 나빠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시리얼을 구매하고자 한다면 성분 표시를 잘 살펴보시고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달콤한 맛과 향을 지닌 바나나는 먹기가 간편해 아침 식사로 제격이라고 생각되지만 오히려 아침 빈속에 먹을 경우 독이 될 수 있는데요. 바나나에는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수용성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베타카로틴, 카테킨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과 함께 마그네슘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빈속에 바나나를 섭취하게 되면 혈액 속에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하게 높아지고 혈액 안에 있는 칼륨과 균형이 깨지면서 심혈관계에 무리를 일으키며 소화장애 등의 부작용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특히 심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이와 관련된 질환을 앓고 있다면 바나나 섭취 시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빵입니다. 고운 밀가루로 만든 빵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아침 식사 메뉴로 환영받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빵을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대부분 포도당으로 흡수되는데요. 아침에는 수면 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해왔기 때문에 혈당 수치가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빵이나 떡국수처럼 정제탄수화물로 만들어진 음식을 아침으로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 당뇨병을 비롯한 각종 혈관 질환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빵을 만들 때 대부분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효모가 들어가기 때문에 빈속에 자주 섭취하면 뱃속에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며 복통이나 위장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침 빈속에 빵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지만 드시고 싶다면 통곡물이 듬뿍 함유된 빵을 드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빈속에 우유 한 잔 또는 다른 음식들과 함께 갈아 마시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빈속에 우유를 마시면 우유에 함유되어 있는 칼슘과 단백질의 일종인 카제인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벽을 자극해 위를 쓰리게 만듭니다. 특히 서양인과는 다르게 한국인 10명 중 8명 이상이 유당을 분해하는 락타아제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될 뿐만 아니라 설사나 복부 팽만감 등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빈속의 우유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으며 우유를 마실 때는 따뜻하게 데워 먹거나 다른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아침에 허기진 배를 든든하게 채워주는 고구마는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효능이 뛰어난 식품입니다. 하지만 고구마를 빈속에 먹을 경우 고구마에 함유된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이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식사 후 간식으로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구마는 익히는 과정에서 탄수화물이 당으로 더 많이 분해되어 당지수가 높은 식품으로 변하는데요. 평소 혈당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구운 고구마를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감귤류입니다. 바쁜 아침에 빈속을 과일로 채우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때는 귤처럼 산도가 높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귤이나 오렌지, 자몽 등과 같은 과일들은 유기산이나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빈속에 섭취하면 갑자기 위산이 늘어나면서 위점막을 손상시키고 역류성 식도염이나 속쓰림 등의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귤처럼 산도가 높은 과일들은 빈속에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소금 절인 음식입니다. 한편 아침에 꼭 밥을 챙겨 먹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아침에 먹는 밥 반찬으로는 자극적이지 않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징어젓, 청란젓, 갈치젓 등의 젓갈류를 아침부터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소금에 절인 젓갈은 고혈압에도 좋지 않으며 체내 나트륨 수치도 높이기 때문이죠. 아침에는 최대한 간이 덜 밴 심심하고 담백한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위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공복 상태의 위점막은 매우 예민한 편인데요. 발암성이 높은 가공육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몸속에 암세포가 생성될 확률이 높아지며 특히 공복 상태의 섭취는 더욱 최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과 좋지 않은 음식을 알아봤습니다. 아침 공복에 대한 건강정보로 좀 더 건강한 생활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